몇 년도?
전 2010년도에 가서 2012년에
네, 저는 또 080번입니다. 모든 사람이 인권의 선을 지킬 때까지 선 넘는 사람들의 이야기 선톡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선톡의 첫 번째 토커 변호사 김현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선톡의 첫 번째 토커이고요. 작가 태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이 선톡의 첫 방송인데요. 어떤 프로그램인지 설명을 좀 드려야 할 것 같지 않나요?
어려우니까 <laughs> 제가 한번 보고 읽을게요. 국가인권위원회에는 인권 침해나 차별을 당한 사람들이 이 사건에 대해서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하는 진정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는데요. 선톡은 실제로 이렇게 인권위에 들어온 진정 사건들을 소개하고 이 사건이 선을 넘은 건지, 선을 넘었다면 어떤 선을 넘은 건지, 또 그 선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대처가 필요한지 그런 것들을 이야기 나눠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저희도 사실은 선톡을 하면서 처음 만났는데요. 태재님이라고 부르면 될까요?
네, 저도 태재님이라고 불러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그러면 변호사님이라고 부르는 게 낫나요? 현정님이라고 부르는?
오늘 저희도 수평적인 관계를 위해서니까.
네, 저도 그럼 이름으로.
네, 알겠습니다.
성은 어떻게 되세요?
네?
성은요?
김이요.
김현정. 그래도 현정님이라고 부를게요. 네. <laughs> 오늘 소개할 선톡의 첫 번째 이야기는 군대 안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선톡의 첫 번째 사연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카톡. 안녕하세요. 저는 직업군인 출신 박땡땡이라고 합니다. 일요일에 쉬고 있는데 다음날 전출을 가시는 당시 대대장님께 전화가 왔습니다. 혹시 내일 급한 일이 있나? 하고 여쭤보시기에 <laughs> 월요일에 예정되어 있던 비문 작업 외에는 특별한 일이 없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대장님께서 아, 그런 말이야. 내일 아침에 A중사가 내 이삿짐을 옮겨주기로 했는데 자네도 도와줄 수 있나? 라고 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A중사는 자기 휴가까지 미리 내고 자신의 아버님 트럭까지 빌려서 대대장님의 이삿짐을 대신 날라주기로 했더군요. 저도 차마 거절을 할 수가 없어서 결국 저도 연차를 급하게 써서 아침부터 오후까지 대대장님의 이삿짐을 새로 이사하는 곳까지 날라야 했습니다. 저는 잘못 들었습니다. 아, 이러면서 끊었을 것 같아요. 일을 하면서도 분위기도 있고 하니 그냥 웃으며 넘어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삿짐을 옮기라는 명령도 그런 일을 하면서 괜히 제 연차를 사용하게 한 것도 부당한 인권침해 아닐까요? 이거 선 넘은 거 맞죠?
제가 이렇게 전에 듣기로 군대 갔다가 오셨다고.
네, 맞아요. 저는 학사장교 120기고 공군 중위로 3년 4개월 복무를 했었습니다.
중위로만 3년.
아니요, 소위 1년, 중위 2년인데 마지막 계급을.
아, 그쵸.
<laughs>
네, 저도 병장 전역을 했다고. 저도 공군이었어요.
아, 진짜요?
네.
몇 년도?
전 2010년도에 가서 2012년에.
네, 저는 또 08 군번입니다.
아.
<laughs>
제대 전역하실 때.
계속 이렇게 군대 얘기로 흘러가는 게 아니고 지금 저희가 인권위원회 결정을 얘기해야 돼서 잠깐 군대 얘기는 접어두고.
네. 이거는 완벽하게 선을 넘은 거라고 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사연만 보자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 연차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쵸, 군인한테 휴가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해보셨으면 알겠지만 공군 사병들이 넌 또 나니 해도 달력에 표시까지 해가면서 연차를 기다리는데 간부도 사실은 약간 자유롭기는 하지만 그래도 연차는 중요하거든요.
제 휴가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걸 도와서 휴가를 생성이 된다고 하면은 굉장히 솔깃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이제 그 거절하기 어려웠던 거 하나와 연차를 사용하게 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무를 빼주었다거나 오히려 그런 시간적인 조력을 하지 않고 반대로 그거를 사용하게 했다는 것이 뭔가 어떤 억울함으로 작용했을 것 같고 거절하기는 자체는 어렵지 않았을까? 선을 넘으신 것 같은데? 라고 진정인도 그 선에 대한 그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진정하게 된 거 아닌가, 예, 그런 고민의 지점이 있네요.
사실은 사회에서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나 싶어요.
더 심하기도 하죠.
그렇죠.
네.
내가 잘릴 수도 있는 문제고 진급을 앞두고 있는 상사가 부장님이 전화와서 어이 김대리 <laughs> 주말에 뭐 하나? 뭐 이런 얘기를 물어보면 아, 부장님을 위해서 <laughs> 대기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군대보다는 사회에서 더 있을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사실 그 선을 정확히 그리는 게 어려운 거죠. 그 선이라는 게 법이 완전히 모든 것을 구체화하고 있지 않거든요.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모든 것을 다 하나하나 규정을 해두면 사람들끼리 싸울 일이 없는데 왜 그렇게 구체적이지 않냐, 왜 법에 흠결이 있냐 이렇게 물어보지만 구체적인 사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규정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그때그때 사건으로 좀 판단을 해서 어느 정도까지 그 선을 늘릴 수 있을까.
이 사연을 바탕으로 그 전체 군에 예시가 되도록 이렇게 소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인권위원회 판단과 결정을 한번 저희가 볼까요?
네, 선정님 한번 읽어주시죠.
네. 약간 길고 듣기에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판단과 결정을 듣는 것 자체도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진정인은 진정인 2와 참고인의 자발적인 호의를 받아들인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으나 피진정인이 하급자인 진정인 2와 참고인에 비해 상급자로서 우월한 지위에 있었던 점을 감안하면 상대적으로 경직된 조직 문화를 가진 군대 특성상 피진정인의 부탁이 진정인 2와 참고인의 의사형성이나 행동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고 보기 어렵다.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제24조 및 동법 제36조 등을 위반하여 헌법 제10조의 일반적 행동자유권을 침해하는 행위로 판단되는 바 피진정인을 서면 경고하고 향후 유사 사례의 재발 방지를 위하여 대책을 마련할 것을 권고한다 라고 결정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막 법적 효력을 가지기도 하나요?
사실 그 인권위의 결정들이 실제로 법적인 효력을 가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법은 상식의 최소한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법 이외에도 제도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인권위원회와 같은 결정들이 조금 더 앞으로 나가 있는 거는 아무래도 우리 사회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지표들을 좀 찍어주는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럼 약간 그런 걸로 이해하면 될까? 그 나중에 그는 실선이 될 텐데 지금 미리 점선으로 먼저 그어놓는, 아, 저 멀리.
그쵸. 점을 저 멀리 찍는, 조금 멀리 찍는 거죠. 그 도로에서도 실선은 반드시 지켜야 되지만 <laughs> 점선은 약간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나요?
네. 아, 깜빡이를 켜야겠죠.
네. <laughs> 그래서 실선이라는 거는 반드시 지켜야 할 선이라면 말씀하신 것처럼 인권위 결정에 점선을 찍는 거라면 앞으로 실선이 그어진다는 이정표는 될 수는 있겠네요.
네.
저희가 깜빡이를 켜고 그쪽을 향해 가야겠지만.
네. 정해진 실선만 저희가 지키는 게 아니라 그런 점선들까지 지켜나가면서 생활을 하는 게 좀 성숙한 시민으로서 그리고 이 진정들을 보고 해석하는 좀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가? 이런 결론을 내릴 수가 좀 있겠네요. 저희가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이런 하나의 사연들, 사례들을 소개하면서 소개할 수 있는 사연들이 하나둘씩 좀 줄어들길 바라면서 선톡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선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선 넘는 이야기가 사라지길 바라며 선톡이었습니다.